안녕하세요. 오늘은 메카프라임 잭스 덱을 가져왔습니다. 현재 1티어 덱 중 하나이며 6레벨, 7레벨 반등이 쉽게 가능해서 아이템 각만 잘 나온다면 대부분의 상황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인 덱입니다. 요즘에는 오메카프라임 잭스를 하기보다는 다양한 value를 섞거나 해커 특성을 활용하는 것이 트렌드입니다. 영상을 통해 랭커들이 자주 사용하는 방법들을 모두 다뤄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덱 구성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잭스, 세트, 레오나로 3메카프라임을 받아주시고 여기에 바이, 리븐, 세주아니를 추가해서 4싸움꾼을 받는 것이 기본 구성입니다. 여기에 50, 드레이븐을 추가해서 5메카프라임을 받는 구성과 알리스타, 에코를 추가해서 4방패대를 받는 구성, 조이, 르블랑을 추가해서 2해커를 받는 조합도 있습니다. 요즘에는 5메카프라임은 선호되지 않는 편이고 방패대를 받는 구성과 해커를 받는 구성 중에서 주로 사용합니다. 메카프라임 시너지는 합체되는 메카프라임 기물의 기본 체력 100%를 흡수합니다. 따라서 합체되는 기물에게 워모그의 갑옷 등의 아이템을 주더라도 흡수되지 않고 메카프라임 상징을 싸움꾼 시너지를 가진 기물에게 주고 흡수해도 추가 체력분이 흡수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초중반에는 오공과 드레이븐을 합체 기물로 사용하다가 기본 체력이 높은 세트와 레오나를 합체 기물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상황에 맞게 덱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 앞라인이 강하고 CC가 많은 조합이라면 해커 시너지를 통해 딜러부터 자르면서 전투를 시작하는 것이 구도가 좋습니다. 반대로 상대 딜러가 근접 딜러이거나 박스 배치가 되어 있는 경우라면 방패대 조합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먼저 이 덱을 선택하는 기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1라운드에 잭스가 뜨는 상황이 가장 좋습니다. 잭스 자체의 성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싸움꾼 기반으로 빌드업 하시면 초반 라운드 피관리에 굉장히 좋습니다. 두 번째로 잭스 관련 영웅 증강체가 뜨는 경우입니다. 다만 이때는 꼭 정찰을 한 후 겹치는 사람이 있는지 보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초반 연패로 빠른 반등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잭스 덱의 강점은 3라운드의 안정적인 피관리에 있습니다. 다만 이때는 아이템 각이 이쁘게 나와야 확실한 반등이 가능하니 3라운드쯤에는 구인수의 격노검, 휘바라기, 거인의 결의 중 두 개의 아이템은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되어야 좋습니다. 리롤덱을 할 때에는 겹치는지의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3코스트 기물의 최대 개수는 18개이기 때문에 2명이 3코스트 리롤덱을 선택하게 되면 삼성을 찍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이 점을 기억하시고 초중반 덱을 선택할 때 정찰을 꼭 하신 후 결정하시고 만약 어쩔 수 없이 겹치게 되었을 때는 빠르게 삼성이 뜨지 않는 한 레벨업을 밀고 고value 덱으로 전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덱은 일반적인 레벨업 템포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연패 중인 상황에서는 6레벨 구간에서 reroll을 통해 잭스 2성을 찍고 넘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7레벨 reroll 또는 8레벨 reroll을 추천드립니다. 첫 시작 아이템은 곡궁을 추천드립니다. 구인수의 격노검과 거인의 결의 중에서 첫 아이템을 만드시면 무난하게 빌드업이 가능합니다. 처음 2라운드는 싸움꾼과 레이저단 애쉬로 빌드업 하시면 좋습니다. 초반 체력 관리에 용이하고 중간에 다른 덱으로 꺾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구인수의 격노검을 먼저 만들었을 때는 애쉬에게 아이템을 주시고 거인의 결의를 먼저 만들었을 때는 야스오에게 아이템을 주고 빌드업 하시면 됩니다. 다른 쪽으로는 싸움꾼과 어머디를 섞으면서 카밀을 통해 빌드업 해주셔도 좋습니다. 카밀 자체의 성능이 뛰어나기도 하고 자동 방어 체계 시너지를 통해 초반 전투에 좋은 효과를 골라준다면 초반 체력 관리를 잘하면서 빌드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3라운드에는 6레벨 reroll과 7레벨 reroll 중에서 선택하셔야 합니다. 2라운드에 연패를 해서 체력 관리가 잘 안되었거나 전체적인 게임 템포가 빨라서 당장 필드를 강하게 해야 한다면 6레벨 reroll을 통해 최소한 잭스 2성을 찍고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체력 관리가 잘 되어서 무난하게 7레벨을 갈 수 있는 상황이라고 판단이 들면 7레벨 후 reroll을 통해 이성작들을 전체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 판단이 전체적인 게임 순위를 정하는 가장 첫 판단이 되니 이 부분에서는 확실하게 판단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후 상황에서는 승리 플랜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7레벨 구간에서 잭스 3성을 찍고 8레벨에 최종 덱을 구성하는 방법과 9레벨을 빠르게 가서 고value 덱으로 전환하는 방법입니다. 이 부분은 3코스트 기물들이 얼마나 많이 뽑혔는지, 잭스를 사용하고 있는 다른 사람들이 있는지, 나보다 순위가 높은 사람들의 덱들과 내 덱의 상성이 어떤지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초보자분들은 그냥 잭스 3성을 찍는 쪽으로 방향을 정하는 것이 쉽고 간단합니다. 만약 잭스 3성이 찍힐 각이 안 나오고 만약 찍을 수 있다고 하더라도 전체적인 상성이 안 좋은 경우에는 9레벨을 가서 레오나를 프라임으로 사용하고 5코스트 기물들로 채우는 형식의 최종 덱 구성을 선택해 주셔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증강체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웅 증강체에서는 가차없는 맹공, 회피, 권투 교습을 추천드립니다. 실버 증강체에서는 전투마법사, 재생의 바람, 사냥의 전율을 추천드립니다. 골드 증강체에서는 초월, 전투마법사, 휴대용 대장간, 재생의 바람, 삼총사, 사냥의 전율, 교환의 장, 조준경 부착, 메카프라임 문장을 추천드립니다. 프리즘 증강체에서는 전투마법사, 황금 티켓, 큰손, 현명한 소비, 빠른 판단, 메카프라임 왕관을 추천드립니다. 휴대용 대장간에서는 존야의 역설, 죽음의 저항, 영혼의 영상 순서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큰손 증강체를 사용하실 때는 7레벨 또는 8레벨 구간에서 드레이븐에게 사기 주사위를 사용하시면 35%의 확률로 잭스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배치 추천드립니다. 먼저 방패들을 사용하는 경우 잭스를 상대 딜러 라인 구석에 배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른 기물들은 일렬에 같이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해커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상대 딜러 라인 쪽으로 갈 수 있도록 배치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해커 기물을 사용하면 앞라인은 상대적으로 부실해지기 때문에 확실하게 상대 딜러를 먼저 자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해커 기술을 받은 기물들이 타겟팅이 이상하게 되는 버그가 있어서 가끔 딜러 반대쪽으로 뛰어도 갑자기 상대 딜러 쪽으로 점프하면서 잡는 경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해커를 사용하기 더 좋은 상황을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템 추천드리겠습니다. 잭스의 아이템은 구인수의 격노검, 거인의 결의, 피바라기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피바라기는 정의의 손길, 마법광학 총검으로 대체가 가능하고 거인의 결의는 상대 조합이 CC가 많은 조합일 경우 수은 또는 고속연사포로 대체하기도 합니다. 해커 특성을 사용해서 상대 딜러를 암살하는 경우에는 부인수의 경로검 대신 보석 건틀릿, 거인 학살자 등을 통해 빠르게 딜러를 녹이는 쪽을 선택하기도 하니 참고해주세요. 나머지 아이템은 리븐에게 워모그의 갑옷, 덤블조끼, 용의 발톱 등의 탱커 아이템을 주거나 이온 충격기를 통해 잭스의 캐리력을 올려주는 아이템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지크의 전령, 힘의 성배도 잭스의 캐리력을 올려주어서 좋습니다. 지금까지 메카프라임 잭스 덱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덱은 3라운드의 체력관리를 통해 무난한 순방이 가능하고 겹치더라도 B플랜이 있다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인 덱입니다. 게임을 플레이하시다가 해당 덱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뚜빠입니다. 저희 채널 후원을 위한 멤버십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멤버십 회원이 되신 분들에게는 샘플과 같이 티어 변동이 있을 때마다 커뮤니티 멤버십 전용 게시물로 티어표를 제공해드립니다. 특별한 혜택이 주어지지는 않지만 혹시라도 제 채널에 후원을 원하시는 분들은 멤버십 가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멤버십 외에 조금 더 큰 금액을 후원하고 싶으신 분들은 업로드된 영상에 좋아요가 있는 쪽 오른쪽 끝에 있는 슈퍼땡스로 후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